가자. 지금 진짜 오랜만에 와이프랑 그 식량 좀 사려고 <laughs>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. 어, 마스크 끼면은 여기 김, 김 서리는 것 때문에 진짜 짜증나 죽겠어 이거.
쓰지 마. 여긴 지금 차 안에서는 안 써도 되잖아.
아, 아, 어? 차 안에서 왜, 왜 쓰지 마. 자기, 자기가 있잖아. <laughs> 나한테 얘기할 때 이렇게 입, 입 가리고 얘기해. 마스크 써서도 이렇게 입 가리고 얘기해.
내가 재밌는 이거 하나 보여줄까?
뭐? 코로나 십구 감염을 예, 예방합시다. 외출 자제. 각종 모임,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 출입 자제. 부부 성관계 <laughs> 뭐야? 여보, 그 옷 좀, 좀 안 입으면 안 돼, 진짜 개인적으로.
왜? 옷을 좀 사줘! 음, 진짜 짜증나네.
너무 진짜 김두한 같아. 저 떡대가 너무 좋아 보여, 진짜.
아, 장... 이거 원래 오버핏이야.
오버돼서 너무 오버됐어. 저 김... 어휴. 바둑 떠도 되겠다, 여기다 바둑. 여보, 한마바퀴 알아? 한마바퀴?
몰라?
몰라? 한마바퀴 같아, 한마바퀴. 이거 카트에 있었거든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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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먹고 싶은 거 있어?
어? 먹고 싶은 건 있는데 어차피 안 사줄 거잖아.
말해. 말이나 해봐. 사줄 줄 알아, 혹시?
아, 과자 하나 사자.
과자를 왜 사?
어? 뭐라고?
과자 저쪽에서 사면 되지.
아니, 뭐 사람이 오죠.
아니, 저쪽에, 저, 저쪽 코너에서 많다고.
<laughs> 아, 사람이 살라니까 저쪽에서 사래. 저쪽 코너 가면 이제 내가 까먹어서 못 사지, 이제.
어.
어.
이거 하나랑 오에스 하나 살까?
아, 다 사.
왜?
오늘 진짜. 배, flex 하자, 오늘 진짜. 끝내자, 오늘. 파산해, 오늘. 뭐.
인디안 밥이 기다란 게 있어.
인디안 바비?
어. 어, 여긴 없네.
알았어.
이렇게 생긴 게 있어, 인디안 밥.
찾아봐, 찾아봐.
아, 인디안 밥이 이렇게 생긴 게 있어.
바람처럼 스쳐가는. 이게 우미관 이쪽에 있으니까 들어가가 찾아봐.
기다랗게. 어, 어디 갔지?
어. 뭔 색으로 하게? 자기도 나랑 비슷한 색으로 해.
밝은 색으로 정신,
하려면 이런 색, 이, 이, 이게, 이게 지금 내 머리색이잖아.
정신 나간 색이지.
그지? <laughs> 정신 나간 색이야.
비켜. 똑같지?
어, 똑같아, 똑같아.
어.
어.
이 정도 색이 제일 나아.
그걸로 해. 어. 얼마?
팔만 오천이십 원.
어.
잠깐만요.
팔만 오천이십 원?
팔만 오백.
아, 오백이십 원, 팔만 오백이십 원. 아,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네? 아, 꽤 많이 산 것 같은데, 그지? 어, 얼마 안 나왔다, 진짜.
그래.
다행이다. 어.
얼마 안 나?
앞으로 한 두 달 동안 이제 마트 오지 말자. 형님! 형님, 발차기 한 번만 해주세요. 발차기 한 번만.
여러분, 저 또 당했습니다. 와이프한테 설계당했어요. 아까 산 염색약 있잖아요, 염색약. 그거 저 염색해준다고 지금.
어, 염색. 아까 자기가 골랐잖아. 내 머리 색깔랑 똑같은 걸로.
<laughs>
나랑 커플하고 싶어가지고. 내, 여, 내 머리 색깔 부러워가지고.
아, 아니 여러분, 이게 그렇게 이상합니까?
아, 이상해. 아, 진짜 이상한 정도가 아니야. 같이 다니기 창피해 죽겠어.
미용실을 갔다 올게 내가.
오늘 미용실 쉬는 날이야. 오늘 쉬는, 휴무, 휴무. 앉아, 여기 빨리.
이게 딱 뭔지 알아요, 여보?
뭐?
중학생이 머리 기르고 싶어가지고 길렀는데 엄마한테 귀 이렇게 엄마가 귀 잡아당기면서 미용실을 억지로 끌고 간 딱 딱 그, 그 느낌이다 진짜.
근데 자기 왜 저거 칼?
아니 근데 뭐가 이상한데, 뭐가 이상한데 그것만 얘기해봐.
그냥 이상해. 어?
아, 아.
앉아, 얼른. 빨리빨리. 아, 또 뒷말해줘.
기다려봐. 세팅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차피 나 안경 벗으면 이거 찍지도 못해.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. 아, 알지도 못하면서. 자기도 이제 만약에 내가 뭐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다 바꿔. 머리살도.
나?
어, 머리 너무 길어. 깎아 그냥. 반삭으로 해. 반삭해.
마누라랑 잘 만났으니까 이런 거 해주는 줄 알아. 어? 딴 여자 만났어 봐. 이런 것도 못해. 기계물을 처발처발하지.
하자고를 안 하지, 염색을. 그지?
이미 물은 엎질러졌습니다. 염색약 하라. 그럼 지금 끝내줘?
어?
하지마? 하지마?
반반해, 반반.
진짜 반반한다.
양념 반 후라이드 반. 아니 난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, 머리 색깔보다는. 무슨 내가 뭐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무슨, 어? 이런 것까지 내가 이렇게, 어? 탄압을 받아야 되는 거야? 내가 통제를 당해야 되는 거야? 어? 솔직히? 너무하지 않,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?
근데 나 이거 집중하는 거 어떡하냐? 이거 고생하는 거. 어머!
아, 흘렸잖아, 뭐야!
어떡해! 옷에 흘렸어, 어떡해.
아유 진짜.
아, 짱난다. 어떡해, 물티슈?
물티슈.
어떡하지?
아, 명품인데 진짜. 이게 나한테 발렌시아가, 이게 나한테는.
내가, 내가 산 거야. 어, 장발이야. 여기 왜 이렇게 머리가 길어, 짜증나게. 응?
세상에 머리 통제를 당하는 남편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, 진짜.
세상에 남편, 어? 염색해주는 마누라는 나밖에 없을 거다. 어, 머릿속이 왜 이렇게 많냐, 또 쓸데없이. 어, 짜증나. <laughs> 염색약 더 갖고 와야 돼.
여보, 여보, 그런 말 하지 마.
어? 왜?
난리나 여기.
야, 아니 저거 저기 설명서에는 이십오 그램만 하라 그랬는데 지금 저거.
무슨 머리숱이 많다고 그래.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어. 어. 차라리 그 얘기 할 거면 정치 얘기를 해, 정치 얘기를. 그게 나아.
아,
여당 야당 한 명 편드는 게 나아, 차라리 그거보다.
아 진짜 어떡하지?
세상에 머리숱이 많다고 짜증난다 그래.
아이고. 나요. 사랑이 그런 건가요?
아, 조용히 좀 해, 진짜 짜증나.
이리저리 왔다 요리저리 갔다 짠하게 하지 말아요.
아.
말없이 그냥 가세요. 이건 잘 안 되네.
뒤질래 진짜.
근데 자기 머릿결이 너무 거칠어가지고 지금 빗질을 할 수가 없어. 어우, 나 다시.
살살 살살.
그지?
또 전화 받으러 가? 이 상황에?
어.
아.
아니, 나 지금 염색해주고 있어, 머리.
마음에 안 든다고 염, 염, 염색한대요, 저.
마... <laughs>
머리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강제로 지금 중학생, 중학생 마냥 지금 당하고 있어요. 염색 당하고 있어요. 염색 당하고 있어요.
됐지? 아, 걱정이 돼서 퇴장을 못하겠네.
됐어. 그만 조물조물거려. 무슨 시금치 뭐 나물 무쳐? <laughs> 진짜 오렌지족이 따로 없네. 오렌지족이 따로 없어. 어디 가려고 또 옷 입어?
나? 어, 애들 찾으러 가야 돼.
어?
점심.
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를?
어?
<laughs> 나, 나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만신창이 만들어 놓고 이 딱 어.
뭘 만들어? 자기야, 그렇게 만, 근데 자기 머리 이렇게 하니까 진짜 누가 똑같은지 알아?
누구랑?
그 머털도사의 이간질 요괴.
응. 이간전력이 뭔데?
이간질 요괴랑 똑같이 생겼어.
찾아봐.
아, 진짜 찾아봐. 자기 보고 깜짝, 어, 뭐야?
응.
왜 내 증명사진 왜 여기서 이럴걸?
아 뭐야? 내 증명사진 왜 여기 있어?
나는 묘선이.
자기는 뭔지 알아?
<laughs> 묘선이.
그 머털도사 그, 그, 그 스승 있지? 그 스승 닮았어 자기.
그럼 나 되게 좋은 사람이야. 아까 전에 머리카락 이렇게 들어가지도 않은 거 알지? 어? 완전 개털 돼가지고. 이렇게 했는데도 머리가 안 흐트러져.
이상하잖아.
잘해주고, 어? 머리 잘해주지. 옷 사준다 그러면 좀 웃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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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.
왜? 왜? 하지마! 하지마! 하지마!
그 청담동 그 샵 그 디자이너 그 선생님들이 나와가지고 막 이러잖아. 응? 여러분들 이렇게, 응? 내추럴한 어? 디자인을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막.